네, 안녕하십니까. 지프차 살 땐 직방 고진우 드립니다. 지금 정훈이가 앞에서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지금 저 혼자 찍고 있는데요. 지금 이제 레니게이드 차량 설명 간략하게 하고 프로모션이랑 이런 거 안내 좀 도와드려 볼게요. 레니게이드 같은 경우에 지금 사실 재고가 소량 있고요. 저희가 갖고 있는 건 론지튜드랑 리미티드 2륜 재고가 조금 있습니다. 사륜은 지금 없어요. 입항된 지 꽤 됐는데 사륜은 지금 거의 뭐 올해는 보지도 못했고 사실 네, 사륜은 언제 들어올지도 아직은 정확하게 나온 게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사륜을 제하고 이륜하고 론지튜드를 말씀을 드리는데, 지금 보시는 차 같은 경우에는 레니게이드 론지튜드라고 보시면 돼요. 제일 밑에 등급이긴 한데 요게 지금 판매가가 4190, 그 다음에 이륜이 4540입니다. 근데 이제 할인 프로모션은 개소세 포함 100만원 정도가 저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정석인데, 저희 전시장 재고에 한해서 조금 더 추가 할인이 될 수 있는 점이 있으니까 요 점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. 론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셔가지고 보시면, 저는 예전에 직물 시트였는데 예전에 한번 보셨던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약간 직물이 이제 바뀌었어요. 옛날 거하고 틀리게 약간 스포츠 시트 같은 느낌으로 바뀌었어요. 네, 그래서 요 부분 바뀐 부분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이드 미러 캡이 이제 리미티드 2륜이랑 4륜이랑 틀린데 이런 부분도 더 스포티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강철 레일들도 달려 있고, 그리고 레니게이드는 뭐 스팅그레이색이나 빨간색 많이 나가는데 이 하얀색도 많이 나가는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희가 갖고 있는 색상은 뭐 스팅그레이도 한 대 정도 있고 하얀색, 빨간색, 뭐 블랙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. 원하시는 색상은 저희한테 문의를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 제일 궁금해 하시는 연료 등급, 네, 4등급의 복합연비 10.4, 네, 1.3 터보 엔진. 뭐 연비가 사실 차 크기에 비해 뭐 좋은 편은 아니에요. 다른 차들에 비해. 뭐 이 부분은 솔직히 인정은 하지만, 저희가 보시는 차가 아무리 작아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강판도 좀 두껍고 이렇게 눌러도 딱딱합니다. 저희 차가. 네, 이런 부분들 감안하시고 차 무게가 나가고 그만큼 안정성이 높다는 거, 네, 이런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문의 주세요. 레니게이드 소량이 있습니다. 지프차 살 땐 직방!
끝났습니다.
가보자. 네가 해볼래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너도 해보고.